기도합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아멘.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의 날 허락하셔서 아버지 앞에 찬양과 경배 올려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사오니 오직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살아계신 아버지, 참으로 아버지, 이 땅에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아버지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깨달아서 정말로 아버지 이 땅의 모든 것을 가지고 염려, 근심, 걱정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향미와 냄새를 나타낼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평강 기도원도 아버지 지켜주심을 감사하고 오늘 또한 아버지 주향교회 사랑하는 우리 이 목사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정의 모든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는 주님, 가장 아름답게 아버지께서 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아버지, 이 시간도 말씀을 듣고 단에 섰사오니 그 입술과 생각을 주관하여 주셔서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로 하여금 하나님께 놀라운 성령의 충만한 은혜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한 오후의 모든 일정 또한 아버지께 맡겨 드리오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13절로 21절입니다. 사도행전 4장 13절로 21절입니다. 제가 올 수 있고 여러분들이 짝수 읽고 마지막 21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로 알고
또
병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느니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종의 입술과 혀 성대를 주장하셔서 성령님의 인도 따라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함께 은혜를 받아 아버지를 더 사랑하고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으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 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더운 날씨 잘 지내셨죠?
아멘.
여러분들의 기도 가운데 이 종은 일본 선교 잘 다녀왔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5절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사도들과 모였을 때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서 성령을 세례로 받으리라 말씀하신 대로 베드로를 포함한 120명이 오순절날에 성령을 충만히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보에 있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로 알고. 아멘. 예수님의 성령 충만한 사람은 첫째, 성경 말씀 지식이 풍부해져서 성경이 열립니다. 아멘.
마태복음 4장 18절로 21절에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던 베드로와 요한을 제자로 부르시어 사도행전 2장에 성령 충만을 주시고 사도행전 3장에는 예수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키게 하시고 베드로로 설교케 하시며 빌라도가 바나바를 놓아주고 생명의 주 예수를 죽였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온전하게 하셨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의 죄 없이 함을 받으라고 설교했을 때 사람들이 어부 출신들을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는데 성경 말씀에 지식이 풍부하고 성경이 열리는 것 이상히 여겼습니다. 성경이 열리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할렐루야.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아멘. 예수님의 성령 충만 받은 사람 둘째는 예수님 이름으로 난치 불치병을 고치게 됩니다. 성령 충만한 베드로 요한에 의해 나면서 안진뱅이 된 사람이 고침을 받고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사두개인 장로로 구성된 유대의 최고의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회원들과 함께 있었는데 아무도 비난의 말을 하는 사람이 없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성령 충만 받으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난치 불치병을 고치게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제가 일본 선교 후쿠오카 나가사키 베포 유후인 선교를 가려고 준비하는 과정 중에 저를 가지 말라고 반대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꼭 가야겠다는 결심을 했고요. 이 선교를 통하여 저에게 주님께서 큰 일을 행하실 거라는 그런 믿음이 왔습니다. 그런데 8월 13일부터 17일까지 그 일정 전날 8월 12일에 우리 작은 딸 지연이의 큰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 제목 2, 3년, 2년 넘었는데 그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13일 날 8시 45분에 인천공항에서 출발하여 후쿠오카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짐을 풀고 일정 가운데 이제 그 비행기 안에서 조식이 나왔고요. 일정 가운데 선교센터를 하고 있는 일본 교회, 큰 교회에 가서 짐을 다 풀고 일정을 이제 밖에 나가서 역이나 백화점이나 사람 많은 곳에 가서 찬양을 합니다. 7가지의, 9가지 우리의 찬양인데 일본어로 찬양을 합니다. 6주 동안 일본어로 연습을 했고요. 매주마다 그렇게 했고 일본어로 찬양을 57명이 갔는데 57명이 다 모여서 같은 색의 티를 입고 하니까 사람들은 지나가면서 보죠. 일본인들을 보고, 그리고 외국인들도 많이 있었고요. 지나가면서 감동받은 사람들은 거기 와서 춤도 추고 일본어로 우리가 찬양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따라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가지 행진을 합니다. 시가지 행진을 쭉 하고 또 사탕을 담은 예수 신지마쇼, 그게 예수 믿으세요라는 그 말입니다. 그거를 돌리는데 제가 19년도에 9박 10일 동안 나고시마인가 거기를 가고시마를 갔다 온 적이 있어요. 선교를. 그때는 백화점 앞에서 그 전도를 이제 그 선교사님, 여자 선교사님이 같이 따라가서 이렇게 줄 때 그들은 감사하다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 다 한 80% 이상은 받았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예수 신지마쇼 하고 줄 때 20, 30%도 안 받고 no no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서 아, 그때만 해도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지금은 더 강팍해진 이 세상이구나. 그리고 제가 19년도 갔을 때는 느낌이 그랬어요. 어둡다, 밝지 않다. 그리고 일본 남자들의 어깨가 다 이렇게 구부려져 있는 그런 느낌을 저는 받았었거든요. 근데 그때만 해도 그랬는데 지금은 밝아진 것 같은 느낌은 들지만 no no 안 받고 지나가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서 일본 땅은 왜 이럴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또 그렇게 하고 세 가지. 또 교회를 하루에 한 교회씩 갑니다. 일본 선교사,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이 선교사로 간 교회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거기 일본 교회 대대로 하는 교회도 한 군데 있었고요. 그러면서 저는 이런 거를 깨달았습니다. 아, 한국에서 말도 잘할 수 있고 한국인들은 다 내가 말할 수 있고 전도할 수 있는데 나는 열심히 안 했는데 일본에 와보니 벙어리라 전도할 수도 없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런 결심을 했고요. 첫째 날 밤이었습니다. 밤에 이제 선교센터에 10명 정도, 5조까지 있어요. 57명인데 5조까지 있는데 10명 정도, 저는 3조인데 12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사람이 다 누워서 이제 자고 있는데 코 고는 사람 뭐 엄청 많이 시끄러워. 이쪽에서 골면 저쪽에서 골고 막 이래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근데 사람들은 다 자더라고요. 코 골면서 자고. 근데 저는 잠을 <laughs> 잘 수가 없어서 하나님 저 방장이에요? 방장인 거예요? <laughs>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있었는데 내 옆자리 권사님이 다리를 깜깜하죠. 불을 껐으니까 다리를 막 주물르고 있어요. 쥐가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너가 가서 좀 만져라. 그런 마음을 주셔서 권사님 이름도 모르고 몰라요. 아무도 모르는데 권사님 엎드리세요. 그러니까 됐어요. 그래서 아니요, 엎드리세요. 그랬더니 엎드렸어요. 근데 저도 이런 경험은 처음이에요. 아버지, 나는 지금 깜깜하고 저 사람들 내가 움직이면 깰 텐데 내 손으로 이 권사님을 만지는데 맨손으로 만지면 이게 핸들링이 안 돼요. 그런데 어떡하죠? 그 순간에 주님이 내 손과 그 권사님의 종아리에 기름을 바르셨어요. 그래서 내 손이 엄청 부드럽게 막 이렇게 막 움직이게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건 처음이에요. 그래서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고서 열심히 풀고 권사님 됐어요. 이제 주무세요. 그러니까 권사님이 그러세요. 목사님은 전문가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네, 주무세요. 그리고 이제 다음날 일어났는데 그 많은 사람 앞에서 어저께 제가 다리 쥐가 나서 양쪽에 움직일 수도 없는 상황에 주님이 일하셨는데 목사님이 다리를 이렇게 풀어주셔서 제가 지금 다 풀려서 이제 오늘 선교 잘 나갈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어요. 그런데 그 권사님이 이복순 권사님이신데 어디 사시냐면 합천에 뚝배기 공장을 하시는, 아주 큰 공장을 하시는 사장님 사모님이에요. 땀을 삘삘 흘리면서 일하시는데 선교는 제껴놓고 가신대요. 어디든지. 그런데 그분한테 저는 감동을 받은 게 저분처럼 성령 충만한 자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왜 했냐면 20년 동안 뚝배기 공장에 외국인 노동자들이 30명 지금 넘는데요. 근데 그분들에게 예배를 드리는데 그분들이 30명이 일해야 되는 시간에 수요일 날 목사님 모셔다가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했대요. 그러니까 선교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는 우물 안에 든 양을 양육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신다는 소리를 해서 아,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드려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어요. 첫째 날에 아침에 그렇게 기분 좋게. 그리고 이제 그날 아침에 7시에 찬양 예배를 매 시간 드려요. 대표 목사님이 남자분이시고 여자분은 사모님이신데 신 목사님이세요. 아침에는 그분이 인도를 하시는데 예배를 이제 거의 끝났을 때 아프시거나 몸이 안 좋으시거나 기도 받고 싶은 분은 강대상에 오세요. 무릎 꿇으세요. 이렇게 하니까 하고 목사님들 거기는 권사, 집사, 목사, 선교사 많이 있어요. 믿는 자들. 그런데 목사님들 나오셔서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저는 당장 나갔어요. 나가서 이렇게 기도를 쭉 하고 있는 중에 어느 분인가 기도를 해주다 보니까 어깨가 딱 뭉쳐서 손이 안 들어가요. 그리고 가슴이 답답해요. 그래서 어떻게 되세요? 그러니까 권사래요. 권사래요. 그런데 왜 이렇게 가슴이 답답하세요? 그러니까 요번에 오시면서 이렇게 답답해졌다. 문제가 생겼다. 그러세요. 그래서 그러세요? 이제 기도해드리고 그랬더니 오른쪽 무릎이 여기 오면서 아파요. 너무 아파서 오늘 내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권사님 기도해드릴게요. 그리고 기도하고 몇 사람 기도하고 이제 근데 그분한테만 귀에다 대고 권사님 제가 3층에서 숙소가 있어요. 그분은 2층이나 1층일 거예요. 그래서 숙소가 있으니 저녁에 오십시오. 제가 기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헤어졌어요. 그늘의 일정을 다 마치고 저는 이제 마음에 그분이 올 거라는 마음이 저는 들었고 그래서 이제 10시 반쯤 됐는데 다 눕죠, 이제. 그러는데 침상이 하나씩 다 있어요. 그래서 누가 그래요. 이보경 목사님을 찾아서 누가 오셨어요. 들어오시라고. 내 침대 이게 베드 위에 올려놓고 기도를 해드리니까 주변 사람들이 쭉 있으니까 다 같이 기도하잖아요. 저는 눈 감고 이제 기도를 하고 골반 맞춰드리고 종아리. 그런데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아침에 목사님이 기도해 주실 때 이 저의 무릎이 다 나았습니다. 그런데 오시라고 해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사람들한테 간증을 다 해주신 거죠. 그렇게 하고 가셨어요. 그런데 저랑 같이 간 목사님이 그 방에 있어요. 근데 그분이 화를 확 내요, 저한테. 그런 거 하시면 어떡해요. 자야 되는 시간에. 그 말을 하는데 거기서 제가 화가 하나도 안 나요. 옛날 성격 같으면 나왔을 거예요. 아, 그럼 아프다는데 기도 안 해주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네, 알았어요. 이렇게 하고 이제 누웠더니 옆에 이제 아침, 새벽, 밤에 기도해 주신 권사님이 그러세요. 목사님, 선이 있으면 악도 있고요. 그냥 관여하지 마세요. 그렇게 위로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렇게 두 번째 날을 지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날은 되니까 이제 3조 이게 오늘 행사가 다 끝나고 나면 밤에 미팅을 해요. 자기 조끼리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 어떤 게 기도 제목이냐. 그런데 세 번째 날에 이제 모였죠. 근데 그 목사님이 화를 낸 그 목사님이 이제 다음날 미안한 생각이 들겠죠, 저한테. 차를 타와서 이거 드세요. 그래서 네, 감사해요. 근데 나는 화가 안 났어. 근데 자기는 불편할 거예요. 그래서 먹고 이제 그랬는데 그날 이제 조 미팅을 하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보니까 <laughs> 이상해 보여요. 내가 그래서 아니 저기 형제님은 어디 뭐 불편해요? 기도 제목 있어요? 그러니까 나 사실은 30년 전에 사랑한 여인이 있었는데 그 여인이 나를 버리고 다른 사람한테 시집을 가버려서 그 사람을 잊지 못해서 지금까지 장가도 못 갔고 그 사람만 생각이 나 병들은 거죠. 그래서 그러면 저는 선생님이에요. 초등학교 선생님. 그래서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그러고 집사님 이러면 부르지 말라고 그래요. 집사님 기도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다 모여서 기도해주고 올라왔어요. 그 다음날 형제님 어땠어요 어젯밤에? 그러니까 편안하고 잠 잘 못 잤는데 잠 잘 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이렇게 했고요. 오른쪽에 권사님이 이복순 권사님이 계셨는데 왼쪽에 선교사님이 영국 선교사님이 계셨어요. 그분은 한국 분인데 영국 분하고 결혼해서 선교사로 이제 움직여서 다니시는데 그분이 첫날에 나를 좀 권유되고 통과했는데 마지막 날 이제 17일 날 아침에 저요 목사님, 저는 누구한테 기도해달라고 절대 부탁 안 하는데요. 오늘 이제 우리는 한국 돌아가면 못 만날 건데 나 목사님한테 기도받고 싶어요. 다른 분들 기도해 주는 거 보고 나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디 아프세요? 그러니까 왼쪽 무릎이 아파요. 그래서 하나님 그래 기도해드리고 이제 헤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헤어졌는데 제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성령 충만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 역으로 가는 그런 사람으로 사는 것이구나. 성령 충만한 자로 살아서 우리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성령 충만함으로 이 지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주고 지혜롭게 풀리는 그런 거를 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불치병도 우리는 성령 충만하면 하나 주의 이름으로 나을 수 있다고 하니 그런 자로 또 그리고 세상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눈치 보는 그런 자로 안 사는 성령 충만한 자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9절로부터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아멘. 예수님의 성령 충만 받은 사람은 셋째 관원인 공회원 앞에서도 담대합니다. 관원들 앞에 담대한 사람이 없었으나 두 사도는 의사도 고치기 어려운 40여 세나 된 앉은뱅이 난치 불치 병자를 고쳤는지 두 사도를 체포하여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네 이름으로 나면서 앉은뱅이를 온전하게 하였느냐 신문할 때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백성의 관원과 장로들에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다 하니까 관원들이 그들을 불러 앉은뱅이가 일어선 표적 17절로 18절에 민간인들과 19절로 20절에 관원들에게 도무지 예수 이름으로 말하거나 가르치지 말라 경고하자 두 사도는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걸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고 말한 것이 담대함 아니겠어요? 아멘. 21절 함께 읽겠습니다. 두 사도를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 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아멘. 결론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첫째, 성경 말씀의 지식이 풍부해져서 성경이 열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불치병을 고치게 되고, 세 번째는 관원인 공회원 앞에서도 담대하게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한 자가 되어서 성경 말씀의 지식이 풍부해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불치병을 고치며 세상 사람들 앞에서 담대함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부족한 종이 하나님 잘못 전한 것들은 십자가로 가리워 주시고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 구한 이 기도 아버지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것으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50장 드리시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